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김민성입니다. 자, 현재 XRP, 그러니까 리플 같은 경우에는 전일 대비해서 2.91% 상승한 4,307원 10원 이제 요 정도쯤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자, 근데 현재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head and shoulder 패턴의 머리 자리 부분이죠. 4,400원 부근에서 이렇게 저항받고 강하게 조정받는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거기다가 월초가 되면서 리플이 10억 개의 XRP를 또다시 언락을 하면서 그 여파로 인해서 지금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야, 이거 지금이라도 매도해야 되는 거냐 아니면 더 가져가야 되는 거냐 라고 고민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자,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이미 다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그러니까 지난 2025년 10월 1일 XRP가 4,094원에서 움직일 때 제가 올려드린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같이 한번 좀 확인을 해보면은, 자, 그렇기 때문에 매도 물량을 다 정리하고 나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지금 자리에서 계속해서 반등이 나오게 되면은 일단은 이 head and shoulder 패턴의 목선 자리를 돌파하고 직전에 고점 자리 부근이죠. 4220원 자리를 돌파하는 게 중요한데 이 4220원 자리를 돌파하게 되면은 이 head and shoulder 패턴의 머리 자리 부근이죠. 4,400원 정도 자리, 4,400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1차적인 목표가로 4,400원을 잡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좋아 보여요. 자, 확인하셨죠? 그리고 나서 다시 차트 돌아가서 보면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 head and shoulder 패턴의 머리 자리 부근이죠. 4,400원짜리 부근에서 이렇게 저항받고 조정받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근데 제가 지금 이 얘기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게 이거 보세요. 저 맞췄죠? 저 잘하죠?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자랑을 드리고 싶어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그냥 지금 유튜브에 많이 있는 그저 그런 자칭 전문가들과는 좀 다르게 실제로 시장을 볼 줄 알고 그리고 시장의 흐름을 좀 어느 정도 읽을 줄 아는 사람이니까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지 말고 꼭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매매하시는데 도움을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다라는 심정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럼 저에 대한 믿음이 조금이라도 좀 생겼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자리에서는 어떤 걸 보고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우선 전일 미국 시장 분위기부터 먼저 확인해보고 지나갈게요. 자, 전일 같은 경우에도 미국의 금리 인하와 관련된 중요한 지표들이 굉장히 많이 발표가 됐거든요. 뭐 다들 잘 아시다시피 미국 정부가 어제 결국 셧다운에 들어갔고, 이 셧다운에 들어갔다라고 해가지고 뭐 주식시장이라던가 가상화폐 시장에 그렇게 큰 영향을 주지는 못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가장 확실한 부분은 미국 정부가 셧다운에 들어갔기 때문에 경제 데이터 발표가 지연된다라는 거거든요. 자, 이건 연준의 정책 불확실성을 높인다는 점에서 이제 부담스럽기 때문에 민간에서 발표되는 경제 데이터가 그만큼 중요성이 높아졌다, 중요도가 높아졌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ADP 민간 고용 보고서가 발표가 됐는데 예상치 5만 4천에서 마이너스 3만 2천으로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거는 지난 2분기 GDP 성장률이 강력했음에도 불구하고 발표된 고용을 보면은 기업들이 현재 채용에 신중한 태도를 보이고 있다라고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현재 고용시장은 굉장히 불안하다라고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 규모로 보면은 대기업이 3만 3천 건 증가했지만은 그 이하 규모에서는 6만 건이 감소하면서 일자리에도 양극화가 굉장히 심화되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었거든요. 자, 다만 이렇게까지 예측치와 결과가 크게 차이가 난 거는 ADP가 데이터를 정부 통계에 맞추는 벤치마킹 과정에서 발생한 기술적인 조정도 이제 어느 정도 반영이 됐기 때문에 이게 경기 침체 우려로 확대 해석되지는 않았습니다. 자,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용시장이 불안하다라는 건 우리가 명확히 알 수가 있었죠. 자, 그리고 ISM 제조업 지수 같은 경우에도 저번 달인 48.7에서 49.1로 개선되는 모습을 보여줬고, 예상치인 49.0보다도 살짝 상승하는 개선되는 모습을 좀 보여주긴 했지만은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준선인 50을 하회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향후 경기 전망이 그렇게 좋다라고 볼 수는 없었습니다. 또한 고용지수도 1.5% 상승한 45.3으로 발표가 됐지만은 여전히 기준선인 50 이하를 하회해서 제조업의 고용도 여전히 불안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한 관세로 인해 신규 수출 주문이 4.6% 감소한 43, 그 다음에 수입도 1.3포인트 감소한 44.7로 발표가 돼서 무역 불안은 여전하고 물가지수는 1.8포인트 하락한 61.9로 발표가 되면서 결국 경제지표는 미국 경기가 위축되고 있으며 그 속도가 점차 확대되고 있다는 점을 반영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어렵게 말씀드리긴 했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어쨌든 주식시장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가 점차 더 높아질 수 있는 그런 지표가 발표가 됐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CME 페드워치 상에서는 10월 29일 금리 인하 확률이 25bp 인하가 99%로 거의 기정사실화되는 모습을 보여줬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50bp 인하, 그러니까는 빅 컷 가능성도 그 전에는 없었는데 1%로 뭐 적은 수치긴 하지만은 새로 나타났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전일까지만 하더라도 25bp 인하 확률이 96%였는데 이게 99%로 올라섰고, 50bp 인하, 그러니까 빅 컷 확률이 0.0%였는데 1.0%로 상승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아무튼 그에 따라서 미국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는 미국 정부가 셧다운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3대 지수 모두 상승했고, 특히 다우지수나 S&P 500 지수 같은 경우에는 사상 최고치를 또다시 돌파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거든요. 그에 따라서 가상화폐 시장도 뭐 XRP나 비트코인 같은 경우 이외에도 이더리움이라던가 솔라나 같은 이런 메이저 코인들은 모두 상승하는 이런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자, 다만 이제 XRP, 그러니까 리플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솔라나에 비해서 상승폭이 조금 아쉬운 모습을 좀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어쨌든 개인적으로 리플이 앞으로 향후 가장 큰 폭발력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10월 1일 오후에 나온 이 기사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잭 렉터는 XRP가 내년 20에서 30달러 슈퍼사이클에 진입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다라고 하는데, 좀 더 자세한 내용 살펴보면은 애널리스트인 잭 렉터는 비트코인 사례를 근거로 해가지고 이렇게 급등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난해 초 출시된 현물 비트코인 ETF는 지금까지 570억 달러 이상의 자금을 유입시키면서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도록 만들었는데, 이처럼 현물 XRP ETF가 출시가 되면은 비트코인과 유사한 흐름이 재현될 수 있다. 그것 때문에 상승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과거 XRP 같은 경우, 그러니까 지금 XRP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과 달리 규제된 투자 상품이 부재해서 제도권 자금이 유입이 될 수 없다라는 점에서 이제 불리했었었는데, 현물 XRP ETF가 출범이 되면은 그 상황은 이제 바뀔 겁니다. 자, 그래서 JP모건 같은 경우에는 현물 XRP ETF가 출시되는 첫 해에 40억 원에서 80억 원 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5조에서 11조 가량의 자금이 유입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고, 캐너리 캐피털은 첫 달에만 50억 달러가 몰릴 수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리고 뭐 일부 애널리스트 같은 경우에는 100억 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약 14조 원에서 200억 달러, 28조 원까지 들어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했거든요. 자, 그래서 현재의 XRP 유통량을 고려하면은 이 같은 규모의 자금이 유입이 되면은 약 20달러에서 30달러까지 오르는 것이 가능하다라고 본다는 겁니다. 자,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러니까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난 2023년 초반만 하더라도 약 3천만 원 부근대에서 움직이고 있었어요. 자, 근데 2년 만에 1억 5천, 1억 6천까지 5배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거든요. 자, 근데 이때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상승세를 이끈 주된 호재가 바로 ETF와 관련된 것이다 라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상승할 때 보면은 은행 파산 이슈, 그 다음에 ETF와 관련된 기대감, 그 다음에 미국 대선과 관련된 호재, 이제 이런 것들이 상승의 원동력, 상승의 모멘텀으로 작용을 했는데, 차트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ETF와 관련된 호재들이 반영이 되면서 본격적으로 상승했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거든요. 자, 이런 상승의 흐름을 리플로 좀 바꿔서 생각을 해보면은 리플 같은 경우에는 현재 2단계, 그러니까 여러 자산운용사에서 리플과 관련된 ETF가 신청이 되고 이 ETF가 승인될 거라는 기대감이 반영된 바로 요 단계 정도까지 온 거거든요. 자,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비트코인의 상승 과정 중에서 ETF가 승인이 되고 그 다음에 ETF가 실제로 거래가 시작이 됐었을 때 바로 요 자리가 상승폭이 가장 크고 가장 강하게 나왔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리플 역시도 이 ETF가 승인이 되고 거래가 시작이 되면은 가장 강하게 상승할 거라고 우리가 예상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4시간 봉이 아니라 일봉으로 해서 XRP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급등이 나온 이후에 고점 찍고 조정받으면서 이렇게 완만하게 컵 모양 만들고 다시 한번 고점 자리 부근에서 저항받고 여기서 이렇게 횡보하면서 손잡이 모양을 만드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리고 이 손잡이를 돌파해서 지금 조정 끝난 다음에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일봉상으로 봤었을 때는 cup and handle 패턴의 손잡이 완성하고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 cup and handle 패턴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이 cup and handle 패턴에 대해서 간단하게 먼저 좀 설명을 좀 드리면은, 자, 이 윌리엄 오닐의 cup and handle 패턴 같은 경우에는 워낙 유명한 패턴이기 때문에 정말 인터넷에 조금만 검색을 해보면은 이 cup and handle 패턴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놓은 분들이 정말 많이 있거든요. 자, 근데 제 영상 이제 이전부터 봐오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은 제가 차트에 나오는 패턴 중에서 가장 신뢰하는 패턴이 바로 이 cup and handle 차트 패턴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게 어떤 패턴이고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 건지 얼마나 유용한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먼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려면은 이 cup and handle 패턴을 정의해서 또 실제로 사용한 이 윌리엄 오닐이란 분이 어떤 분인지 먼저 좀 살펴봐야겠죠. 자, 이 윌리엄 오닐은 전설적인 투자자로서 30세 뉴욕 증권거래소 최연소 회원이 된 인물이에요. 그래서 그가 직접 고안한 CAN SLIP 법칙과 그 다음에 cup and handle 패턴을 통해서 지난 25년 동안 연평균 40%의 수익률을 올렸거든요. 자, 그러니까 25년 동안 상승장만 있었던 게 아닌데 상승장이건 하락장이건 상관없이 꾸준한 수익률을 25년 동안 계속해서 기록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연평균 40% 그거 얼마 아닌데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이 윌리엄 오닐 같은 경우에는 무슨 가치 투자자처럼 좋은 종목을 싼 데 사서, 그러니까 싸게 사가지고서는 장기간 보유해서 한 번에 큰 수익을 내고 나온다, 이제 이런 식으로 가치 투자를 지향을 하신 분이 아니고 현재 시장의 참여자들이 관심을 많이 갖고 있어서 상승하는 종목들을, 그러니까 가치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은 왠지 좀 비싸 보이는 그런 종목들을 매수를 해가지고 이걸로 해서 이제 수익을 내고 나오는 약간 트레이더와 같은 스타일로 이제 매매를 하신 분이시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트레이더로서 25년 동안 꾸준한 수익을 냈다라는 것 자체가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 그러니까 개미 투자자들이 지향하는 바와 굉장히 좀 잘 맞는 부분이 있고, 또 이분이 쓴 책이 굉장히 오래전에 나온 그런 책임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으면서 주식 투자 서작의 하나의 고전으로 자리 잡았다는 거는 이게 현재 주식시장에서도 잘 맞는다라는 걸 뜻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 스스로가 이 윌리엄 오닐의 cup and handle 패턴을 이용해서 정말 많은 수익을 냈기 때문에 더욱더 신뢰하는 부분이 있는 거고요. 자, 아무튼 이렇게 장황하게 말씀을 좀 드리기는 했는데 이 cup and handle 패턴 차트 모양 자체는 굉장히 심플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하다가 조정을 받으면서 이렇게 U자형으로 조정을 받고 이 부분에서 이제 물량 소화를 이루게 되면은 이때부터 이 종목이 어떻게 움직일지 차트를 좀 계속해서 주목을 하다가 이렇게 핸들 모양, 그러니까 컵의 손잡이 모양을 만들면서 조정을 받은 다음에 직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상승을 하게 되면은 바로 이 자리, 그러니까 직전 고점을 돌파하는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을 하면 되는 그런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매수 포인트 잡기에는 어렵지 않죠. 자, 그럼 매수하고 나서 수익 실현은 언제 하냐라고 한다고 하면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고점과 컵 모양의 하단 부근 자리, 이 높이와 동일한 높이로 똑같이 올라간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가 7,000원이었고 여기가 10,000원이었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여기서 요만큼이 3,000원이니까 10,000원에서 3,000원 올라간 13,000원이 1차적인 목표가가 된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이제 이 1차적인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최소한의 목표가이기 때문에 제 경험적으로 봤을 때 이 최소한의 목표가 왔다고 해서 여기서 매도하지 말고 조금 더 상승하는 걸 누리시고 나서 그 다음에 매도하시는 게 좋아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그리고 나서 다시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금 cup and handle 패턴에 컵 만들고 손잡이까지 다 만들고 이 손잡이의 추세선 상단을 돌파해서 조정 끝내고 이렇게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봤었을 때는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한 자리거든요. 자, 근데 아무리 자리가 좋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여기에 어떤 호재라던가 모멘텀이 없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급등이 나오기 힘들겠죠. 자, 근데 여기 마침 10월 18일부터 해가지고 그레이스케일부터 시작해서 11월 14일까지 쭈루루룩 총 6개의 XRP 현물 ETF가 승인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기술적으로는 다 모양을 만들어 놨고 10월 18일부터 이게 승인이 된다, 아니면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몰려든다 라고 한다고 하면은 이것으로 인해서 급등이 나올 모멘텀, 그러니까 호재까지도 완벽하게 준비된 것으로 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시나리오를 한번 써보자면은 XRP 현물 ETF가 승인이 되고 그러면서 cup and handle 패턴 완성하면서 급등이 나오는, 그러면서 전고점 돌파해서 뭐 6,000원, 7,000원, 10,000원, 20,000원까지 급등하는 모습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그럼 지금 자리에서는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 지금부터는 차트를 보면서 여러분들께 구체적인 대응 방법 말씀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도 중요하니까 꼭 끝까지 시청을 하셔서 투자에 많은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도록 할게요. 자, 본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잠시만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제 비트코인이라던가 리플 같은 이런 메이저 코인을 매매하다 보면은 매일매일 큰 변동성이 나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답답하고 지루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100% 무료로 그날 샀다 그날 팔 수 있는 단타 코인을 추천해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난 9월 22일 월요일 날 구독이라고 오전 10시 55분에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같은 날 오후 3시 44분에 9월 22일 무료 단타 코인입니다 라고 하면서 썬을 추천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서 추천드린 이유로 신규 상장주 공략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매수 가격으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44원 이하, 업비트 기준으로 44원 이하라고 정확한 매수 가격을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니까 따라하기 어렵게 뭐 그냥 지금 당장 매수하세요, 아니면 뭐 어디 돌파하면 매수하세요, 이런 식으로 애매하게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44원 이하라고 정확한 가격을 말씀드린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럼 제가 추천드리고 나서 어떻게 움직였는지 차트 한번 같이 확인해 보면은, 자, 지금 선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문자를 보내드린 9월 22일 오후 3시 44분이 대략적으로 요 봉, 그러니까 요 음봉 보이시죠? 이 봉 정도쯤에서 보내드렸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 표시해 놓은 가격대가 대략적으로 44원 정도 되기 때문에 제가 보내드린 문자를 받고 또 저를 믿고 실제로 매수하셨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누구나 다 100% 44원 이하에서는 매수하실 기회를 잡으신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심지어 조금 늦게 보셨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44원 이하의 매수 대기만 걸어 놓으셨으면은 저녁 8시경 부근에서도 매수 체결이 되셨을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손절 가격으로 41원 정도 말씀드렸는데 41원까지 깨고 내려오지 않았기 때문에 손절 처리도 되지 않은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말씀드린 가격에서 대략적으로 30% 이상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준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거든요. 뭐 물론 80원까지 이제 상승을 하면서 급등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30% 이상 상승하긴 했지만은 이 피뢰침 자리에서 매도하실 수 있으신 분들은 아마 거의 없으셨을 테니까 뭐 이 부분은 제외한다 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누구나 다 15% 이상의 수익은 가능하셨을 거예요. 자, 그럼 다시 문자 내용으로 돌아가서 보면은 자, 여기 제가 이렇게 손절 가격으로 41원, 목표 가격으로 당일 15% 이상 수익 시 매도하셔라 라고 말씀드린 것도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분이 받으신 것처럼 그날 샀다 그날 파는 단타 종목, 단타 코인을 100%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이렇게 그냥 구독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제가 확인하고 단타 대응이 가능한 코인이 있었을 때 이분이 받으신 것과 동일한 형태로 문자를 이제 보내드릴 거거든요. 자, 그럼 문자 받아보시고 나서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대로만 매매를 하시면 되니까 뭐 크게 어려우신 건 없으실 텐데, 자, 다만 이제 이분처럼 문자 받아보시고 또 실제로 매매해서 수익이 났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기분 아마 굉장히 좋아지시겠죠. 자, 그럼 그 기분 좋아지신 상태 그대로 제 영상에 다시 한 번만 좀 돌아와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가 제 유튜브 채널을 성장시키고 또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100% 문자로 단타코인 받아보시고 또 실제로 매매하셔서 수익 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잊지 말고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제가 무료로 이렇게 보내드리는 이유도 여러분들이 수익 내셔서 기분 좋아지신 다음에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제 보내드리는 거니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만 이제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 같은 경우에는 어디까지나 그날 샀다 그날 파는 단타 코인들만 이제 보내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하셔가지고 뭐 신용을 쓰신다던가 아니면 뭐 대출을 받아서 매매하신다 뭐 이렇게 하시지는 말고 그냥 그날그날 용돈벌이라던가 아니면은 일당벌이 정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서는 대응을 하시면은 큰 문제 없이 수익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본 내용으로 돌아가서 보면은 자, 그럼 지금부터 차트 보면서 여러분들께 구체적인 대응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이 헤드앤숄더 패턴의 머리 자리 부근에서 지금 저항받고 조정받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봤었을 때 추가적으로 상승하기 위해서는 직전 고점 자리 부근에서 일정 부분 물량 소화하는 게 당연하다라고 좀 볼 수가 있는데, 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조정이 강하게 나오고 있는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XRP 토큰 10억 개가 매월 초에 진행되는 정례 토큰 lockup 해제에 의해서 lockup이 해제가 됐는데, 이 XRP가 1시간도 채 되지 않아서 10억 개가 동시에 언락이 됐고, 그리고 원래 1일날 진행이 되는데 이번 달 같은 경우에는 하루 늦은 2일날 진행이 되면서 기술적으로 봤었을 때 굉장히 중요한 돌파선 자리 부근에서 언락 물량들이 풀리면서 조정이 좀 강하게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니까 10억 개의 물량이 1시간도 채 되지 않아서 전부 다 풀리면서 뭐 일부 에스크로로 돌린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시장에는 매도 압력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고, 또 이 물량이 풀린 것도 그냥 1일날 풀렸으면은 이 자리 부근에서 이렇게 조정받으면서 물량 다 해소했었을 텐데, 하필이면 기술적으로 봤었을 때 굉장히 중요한 돌파 자리에서 이 물량들이 나오면서 조정이 강하게 나오는 바람에 시장이 좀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밀리는 감이 좀 없지 않아 있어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거든요. 자, 그래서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 그러니까는 난 단타로 대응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수익 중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직전 고점 자리 부근이죠. 대략적으로 가격대로 따지면은 한 4,250원에서 4,230원짜리 부근으로 좀 보이는데, 어쨌든 이 자리 이하로 빠지게 되면은 그때는 추가적으로 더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는 일단은 매도하시는 방향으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 자리를 깨고 내려오지 않고 지금 자리 부근에서 이렇게 그 물량들 다 정리하고 다시 재차 반등해서 돌파하는 그림이 나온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그 다음으로 목표가를 삼을 수 있는 건 4,520원짜리 부근으로 보이거든요. 자, 그래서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그 다음 목표가로 4,520원 잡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이제 대응하시는 방법을 말씀드린 거고, 뭐 물론 나는 이렇게 단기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장기적으로 보고 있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지금 자리에서는 특별히 대응하실 필요가 없거든요. 이 저점 자리 부근에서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에서 보유 물량을 조금씩 계속해서 늘려가는 방법으로 전략을 세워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아 보여요. 자, 왜냐면 뭐 다들 잘 아시다시피 10월 달에는 현물 ETF가 정식적으로 승인될 것으로 보이고, 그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저점에서 이제 매수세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자, 그래서 이 기대감으로 인해서 ETF와 관련된 기대감으로 인해서 상승하는 모습 보이다가 10월 달에 실제로 ETF가 승인이 되고 그에 따라서 신규 자금이 유입이 되기 시작을 하면은 이 신규 자금 유입으로 인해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조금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난 같이 투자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조정시 물량을 채워 넣는 방향으로, 그러니까 조정받을 때 추가 매수해서 평단 낮추고 물량 확보해서 마음 편하게 홀딩하시는 전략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뭐 물론 그렇다고 장기적으로 본다라고 해가지고 아무 자리에서나 매수하시고 뭐 추가 매수하시고 그러시면 안 돼요. 추가 매수할 때도 실시간으로 수급이라던가 차트, 그 다음에 뉴스 보면서 의미 있는 저점 자리에서 추가 매수를 해야지 이렇게 조금씩 흔들려도 마음의 동요 없이 편안하게 계속해서 버틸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실시간으로 관련 내용 계속해서 확인하면서 움직임 체크하면서 대응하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이 차트나 움직임을 좀 보면서 제가 말씀드린 이런 부분들에 대한 판단과 대응이 가능하신 분들은 필요가 없겠지만은 나는 실시간으로 볼 상황도 되지 않고 그리고 실시간으로 볼 수 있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판단이 안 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참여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렇게 참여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그동안 여러분들께 한 말도 있고 또 실제로 제 말을 듣고 매수하신 분들도 계시니까는 제 채널의 구독 여부와는 상관없이 무조건 제가 100% 무료로 운영 중인 비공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좀 보면서 실시간 대응 방법을 이 텔레그램 방, 제가 100% 무료로 운영 중인 이 비공개 텔레그램 방에서 전부 다 말씀드릴 테니까 혼자서 아무 가격에서나 그냥 매수 매도 뭐 물타기 하고 이러지 마시고 적어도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드릴 때 그때 제 말을 참고하셔서 매수라던가 매도에 대한 결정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워낙 중요하니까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만 강조 드릴게요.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렇게 참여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100% 무료로 운영 중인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릴 테니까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아니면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지켜볼 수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제가 실시간으로 말씀드리는 내용 확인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매수하실지 매도하실지 결정을 하시면은 분명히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테니까 늦기 전에 들어오셔서 관련 내용들 실시간으로 확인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자리가 워낙 중요한 자리고 분기점이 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우리는 텔레그램 방에서 뵙고 더 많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